안녕하세요. 정은티비입니다. 오늘 하실 홈트는 바로 자세 교정 필라테스. 모든 이들의 고민이 굽은 등과 거북목을 교정해 줄 수 있는 홈트인데요. 꾸준히 진행하시면 반드시 운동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 저와 함께 오늘부터 꾸준히 한번 함께 따라해 주세요. 자, 동작은 총 여덟 가지 동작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앉아서 먼저 진행을 하실 거고요. 첫 번째 동작, 목, 어깨 이완 스트레칭 들어가실게요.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항상 배꼽은 힘을 주시고요. 배꼽을 살짝 끌어올려서 몸의 중심 부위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왼팔을 바닥 향해 손바닥이 정면을 바라보게 길게 뻗으세요. 마치 내 새끼손가락 끝에 에너지를 실어서 길게 뻗어내듯이 반대쪽은 그대로 머리 옆에를 잡아주시고 살짝 측면으로 돌려서 자, 반대쪽 바닥을 향해 바라봐 주세요. 이때 손끝은 끝까지 아래로 길게 뻗어주시고 네, 목과 어깨 방향은 팔과 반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대로 호흡하시면서 홀딩하시고 이완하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 오시면은 팔 바꿔서 반대. 손끝 길게 뻗어주시고 특히 내 새끼 손가락이 더 길어진다 생각하세요. 앞에 전면 근육이 많이 타이트해지신 분들은 이렇게 팔을 뻗는 동작만으로도 전완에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자극이 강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그만큼 많이 앞쪽 근육이 긴장돼 있고 단축돼 있다는 뜻이니 더 집중해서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손 길게 뻗어주시고 반대 손으로 머리 옆에 지그시 눌러주실게요. 자, 손끝은 최대한 길어지게 누가 마치 내 손끝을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오시면은 앉은 그 상태 그대로에서 두 손을 내 몸통 뒤로 깍지 껴서 이렇게 움츠려 드렸던 가슴을 펴주실 거예요. 자, 두 손을 몸통 뒤에 깍지를 껴주시고 팔을 쭉 길게 당겨주실게요. 당기시면서 허리가 이때 너무 꺾이지 않게 복부에 힘 주, 유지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가슴을 살짝 들어 올립니다. 턱도 포물선을 그리듯이 가볍게 넘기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오시면은 그대로 어깨 조심히 깍지를 푸신 다음에 양손 가볍게 모아주시고 네, 턱끝을 지그시 뒤쪽으로 밀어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이렇게 앞에 세 가지 동작만 하셔도 내 어깨가 훨씬 가벼워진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동작, 그 다음 동작은 이렇게 발끝을 세워서 자, 뒤꿈치 이렇게 들어주시고 뒤꿈치 엉덩이를 내려앉아요. 내려앉은 다음에 두 손은 가볍게 두 손 모아 합장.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자, 내 왼쪽 팔꿈치를 반대쪽 무릎 허벅지 바깥쪽에 대주시면서 상체를 이렇게 틀어주실 거예요. 틀고 나면은 팔꿈치가 의식적으로 다리를 밀어내면서 내 상체에서의 회전을 더 만들어줄 수 있어요. 상체 회전 만들어주시고 나면은 바로 손을 오픈. 시선을 그냥 가볍게만 손끝을 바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오시면은 그대로 다시 상체 세워주시고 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반대쪽 틀어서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음 동작은 가슴 근육을 더욱더 오픈해 주실 거예요. 똑같이 무릎 꿇고 앉은 자세 유지해 주시고, 자, 상체 숙여 내려가 팔꿈치 세워서 매트에, 그리고 두 손은 네, 자, 머리 뒤에 깍지 껴주시고 팔꿈치를 지그시 바닥을 누르면서 이때 내 가슴이 바닥에 마치 닿는다는 느낌으로 엉덩이 꼬리뼈는 최대한 천장 향해 쭉 치켜두실게요. 자, 눌렀을 때 내 등을 마치 누가 눌러 내리는 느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깍지를 풀어서 자, 그대로 손 바닥 바닥에 짚어주시고 나면은 그대로 엎드립니다.
엎드려서 몸의 근막의 연결선대로 가슴선을 더 이완을 해주실 건데요. 편안하게 엎드린 상태에서 자, 한쪽 팔을 먼저 길게 어깨 옆 나란히로 뻗어, 뻗어주세요. 뻗고 나면은 반대손은 그대로 자, 바닥 옆에 팔 구부려 내려주시고 시선은 길게 뻗은 팔의 반대쪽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돌리고 나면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배꼽 단단히 힘을 주시고 자, 길게 뻗은 팔을 반대쪽 다리를 이렇게 넘기실 거예요. 넘겼을 때는 자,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 복부 계속 힘을 유지를 해 주셔야 되고요. 발끝은 길게 뻗으면서 엉덩이에도 가볍게 힘을 주세요. 이때 길게 뻗은 쪽 내 겨드랑이 아래쪽이 바닥에 꾹 눌러 내릴 수 있게 가슴 근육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손바닥 바닥 슬글슬글 앞으로 짚어나가면서 조금 더 깊숙이 이완. 자, 그대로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실 땐 항상 복부 먼저 힘 주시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돌아오고 나면은 바로 반대, 반대쪽 팔 어깨 옆 나란히로 뻗어주시고 시선은 길게 뻗은 쪽에 반대, 내 뺨이 바닥에 닿아요. 반대 손은 구부려서 바닥을 지지해주시고 마시고 자, 내쉬면서 자, 복부 힘주세요. 다리를 넘겨주실 거예요. 넘기면서 내 가슴 아래 갈비뼈 겨드랑이는 더 바닥 향해 약간 눌러 내려주세요. 눌러 내려주시고 자, 몸을 그대로 사선으로 회전해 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실 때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 거예요. 이렇게 다리를 넘기는 과정에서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그 상태에서 다리는 넘기지 마시고 이렇게 상체에 팔만 뻗어내는 동작으로만 진행을 해주셔도 괜찮으세요. 이때 대신 내 팔 안쪽 겨드랑이가 바닥을 꼭 눌러주시고 손끝은 바닥을 짚어서 길게 뻗어 나가주시면 되세요. 자, 이 동작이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굽은 등을 유지, 굽은 등을 펴줄 수 있는 등의 중간 근육을 강화를 시킬 거예요. 그대로 엎드려 주시고 복부 항상 준비시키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발끝은 바닥을 딱 세워서 발가락 다섯 개가 바닥을 짚으실 거고, 복부는 엎드렸지만은 배를 쏙 밀어 넣어서 이렇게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도 복부가 떠 있는 게 느껴질 만큼 배에 힘을 주셔야 돼요. 배에 힘이 준비가 됐으면은 그대로 두 손은 자, 머리 만세, 코로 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슈퍼맨처럼 그대로 상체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내 몸통 가까이 끌어내립니다. 끌어내렸을 때 내 목은 더 길어지게 날개뼈와 날개뼈를 서로 모아주듯이 복부 힘 주시고 다리도 탄탄하게 힘 주면서 그대로 바닥 지지해 주시고요. 천천히 마시면서 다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둘, 후. 날개뼈를 꽉 조이세요. 배꼽은 더욱더 힘을 유지해 주시고 자, 칠 회 가실 거예요. 천천히 다시 내려갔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힘 주는 거 잊지 마시고 셋. 이때 고개를 이렇게 치켜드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내 몸통을 띄워 주신다고 생각하세요. 천천히 다시 내려갔다가 마시고 자, 후 내쉬면서 넷. 팔꿈치 몸통 향해 가까이 당겨주시고 등은 더욱더 단단하게 힘을 조여주시고 그대로 다음 다섯, up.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를 가까이 모아주듯이 힘을 유지해주세요. 마치 내 등이 내 몸을 일으켜 세운다 생각하면서 그대로 내려가고 두 개만 더, 여섯, 후. 발끝은 길게 세워서 디뎌주시고요. 자, 이게 힘드신 분들은 발등을 핀 상태에서 진행하셔도 됩니다. 내 발등을 피면은 허리에 힘이 조금 더 들어가는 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허리에 긴장이 많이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발끝을 세워서 하체 힘을 도움을 받고 상체를 올려주시는 게 좋으세요. 다시 내려갔다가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머리부터 발끝까지 길어진다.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마지막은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까지 등에 에너지 느껴주시고 천천히 다운. 내려오고 나면은 편안하게 이마 내려보시고 발등 펴시고 엉덩이를 좌우로 흔들흔들해서 긴장을 풀어주실게요.
자, 이렇게 풀어주시고 나면은 마지막 이완 동작이에요. 자, 마지막은 그대로 천장을 바라보시고 똑바로 누우실 거예요. 누워주시고 나면은 다리는 무릎을 세워서 허리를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자, 두 손을 그대로 머리 만세, 내 어깨 유연성이 되는 만큼 머리로 넘깁니다. 넘기고 나면은 자, 팔꿈치를 내 몸통을 향해 끌고 오세요. 이때 손등이 바닥에 닿아서 마치 손등이 바닥을 쓸듯이 내려오시면 더 좋아요. 팔꿈치는 안 닿더라도 손등은 꼭 닿을 수 있게 내려주시고, 자, 이렇게 갈비뼈가 팝핀이 되지 않게 눌러 내려줄 거예요. 배꼽은 단단하게 힘을 주시고, 다시 머리로 A자 그리듯이 손등이 바닥을 쓸면서 올라갔다가 내쉬면서 후 다운. 가슴과 내 팔이 연결되는 겨드랑이 안쪽에 있는 근육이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마시고 다시 A자 그리듯이 올라갔다가 내쉬면서 셋. 팔꿈치 몸통을 끌고 오는 동시에 갈비뼈도 닫아주고 배꼽도 힘을 주시고, 마시고 위로 올라갔다가 내쉬면서 넷. 자, 삼 회만 더 할게요. 코로 마시고 만세 내쉬면서 다섯. 복부 더욱더 단단하게 힘 유지해 주시고 다시 팔 뻗었다가 여섯. 내 목이 길어지는 걸 느껴보세요. 자, 마지막이에요. 마시고 내쉬면서 마지막 겨드랑이 아래 단단하게 조여서 그대로 자세 유지. 자, 마지막은 고개를 이렇게 좌우로 한번 돌립니다. 돌렸을 때, 네, 자, 목 근육이 길어지는 거 느끼시면서 어깨는 따라오지 않아요. 어깨는 바닥 향해 지그시 눌러 내려주고 최대한, 자, 목과 어깨가 연결되는 근육을 이완을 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면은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돌아오시면은 천천히 손을 몸통 옆으로 가져오실게요. 고개 가볍게 좌우로 흔들흔들 목과 어깨에 불필요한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 일어나실 때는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몸을 천천히 편한 쪽으로 옆으로 돌리신 다음에 바닥을 씻고 마지막에 이렇게 머리를 세워주시면 됩니다.
자, 같이 이렇게 진행해 보시니까 어렵진 않죠. 어렵지 않고 따라하기 쉽고 또 너무 힘들지 않은 동작으로 가볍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세 교정이 목적인 운동은 어, 강한 강도의 운동보다도 꾸준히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훨씬 더 교정 효과에 도움이 많이 되세요. 앞에서 했던 동작들은 매트나 집, 매트가 필요 없고 집이 아니어도 사무실에서, 회사에서도 업무를 보다가도 틈틈이 하실 수 있는 동작이세요. 오늘부터 틈틈이 꾸준한 건강한 습관으로 내 자세를 예쁘게 만들어서 건강하고 예쁜 몸, 멋진 몸 만들기 정은티비와 함께 진행해 보세요. 저는 그러면 다음 홈트로 찾아뵙겠습니다.